높은 데라요. 뭐가 좋은지 아세요? 첫째, 시원합니다. 둘째, 날벌레들이 없어요. 벌레들 하나도 없습니다. 시원하고 벌레 없고, 어우, 상태가 오늘 좋습니다. 이렇게 가보겠습니다. 자, 송상황 발견이요. 하나, 자, 여기 두 개. 송상황 딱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또 보이네요. 저 보세요. 짜장나 말고 버섯. 저 상황 아닙니다. 자랑나무 상황 아닙니다. 상황 상황이면 따갈라 했더만 이 밑에도 있네. 얼굴이요. 그죠? 보자. 뒤에 뒷면 우리 또 차가를 딸라고 하는데 찾는데요. 뒷면 아, 차가 없네요. 이런 밑에 이런 밑에, 이런 밑에 잘 붙어있거든요. 저 말고만 보입니다. 자, 갑니다. 저기 보시죠. 자작나무 차가버섯이 생길라고요. 지금 지금 그죠? 여기 그죠? 요놈. 자, 아, 조금 생겼죠? 한번 큰 게 생겼는데 또 떨어지고 또 생기려고 하면 그 위에도 있고요. 요놈. 에이, 좀 커야 되는데 안 따겠습니다. 이거 놔두, 놔두겠습니다. 잘 생각하라고. 보세요. 자작나무 말고 버섯 엄청납니다. 밑에도 엄청나고 어, 많습니다. 요. 상황이 아니지. 다 말고 에이, 안 됩니다. 안 따겠습니다. 보세요. 아, 나무 죽여주죠. 하늘 높이 팍팍 솟아라. 아. 자, 이제 송상황 나온 송상황 발견. 하나 보세요. 요. 색깔 이쁘죠. 따먹어. 이거, 이거, 이건 높지도 않아요. 그죠? 그렇죠? 그래, 또 있어요, 저기. 두 개, 저기, 연어. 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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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어. 그죠? 이놈. 이놈, 두 개. 오케이. 딱 가도록 하겠습니다.